네, 광탄유원지가 바로 앞에 보이는 곳에 이렇게 전망 좋게 이렇게 아름다운 세컨 하우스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제 광탄유원지, 여기는 차박의 성지잖아요. 또 많이 차들이 오고 전망이 너무 좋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네.
그런 물도 볼 수 있고 산도 볼 수 있는 곳인데, 용문면이 그 전국 지자체에 있는 면 단위 지역 중에서 도심이 가장 큰 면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아주 용문생활권이기 때문에 여기 계약하신 분들도 상당히 만족도가 큽니다. 73평에서 82평까지 되어 있습니다.
네. 73평에서 82평.
5200에서 5400 정도의 토지를 분양받을 수 있기 때문에 도시 속에서 전원생활 하시는데 세컨하우스를 이용하시는 데는 금액적인 면으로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.
네. 요게 지금 22평형이죠.
네, 그렇습니다. 토지가 87평입니다.
자, 그러면 건폐율이 여기가 20%가 나오는 거죠.
20%입니다. 네네네.
그래서
잔디까지 포함해서 이 주택은 지금 1억 6천에 뭐 여기서 보시고 오시는 분들께 좀 매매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
예. 아, 요거 지금 견본주택 남아 있습니다.
네네네.
서울권에 계신 분들 중에서 멀리 가긴 싫고, 네, 요 정도 딱 양평 생각했는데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퍼펙트한 위치가 아닐까.
그렇습니다.
연휴 때 와도 일하시는 거죠.
아, 그러면.
네.
<laughs>
추석 연휴 때 계속 계신다고 하니까 오신 김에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